일단 무대는 처음이어서 좀 이제 연습한 대로 잘한 것 같고, 그래도 처음이어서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앞으로 더 잘해낼 생각입니다.
기대가 많이 됩니다. 자, 우리 성운 씨와 첫 솔로 앨범 My
일단 이번 My Moment 앨범은요, 버드의 그런 느낌들이라든지 저의 저
눈을 감고 널 그려 품에 가득 안고서 고마웠어.
어, 일단 하성운이라는 가수는 제일 먼저 봤고요. 또 버드라는 태민 선배님은 좀 되게 섹시하고 퍼포먼스적으로 되게 멋있잖아요. 저도 그렇고 싶은데 제가 이번 활동에 중점을 두고 싶었던 건 뭐냐면 작곡 작사에 참여를 해서 어 뭔가 좀 퍼포먼스보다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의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게
쇼케이스 함께 했는데요.
워너원 활동을 하면서 많은 걸 해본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나도 감사했고 진짜로 꿈만 같았던 시간이었고 저를 제일 많이 성장시킨 하게 했던 해고, 그리고 진짜 지금은 더 감사하게 느껴졌던 그런 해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의 제가 더 멋있어질 수 있었던 것 같고, 가수라는 꿈을 더 사랑하고 애착하게 됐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. 지금은 제가 어 아무래도 팬분들이 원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팬분들이 원하는 모습을 계속 만들어가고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